이 이야기는 베트남에서 한국으로 시집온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숨겨진 마음에 대한 기록이다. 겉으로는 차갑고 무뚝뚝했지만 평생 모은 사랑을 라면 상자 하나에 담아 건넨 뒤에야 서로의 진심이 드러났다. 내 이름은 린이다. 22살에 한국으로 시집와 20해를 살았다. 처음 시어머니 강말자를 만났을 때 빨래는 왜 그렇게 널었냐, 물은 왜 그렇게 많이 쓰냐, 밥은 왜 그렇게 하냐는 말이 하루에도 몇 번씩 날아왔다. 친정에 가고 싶다고 말하면 비행기 값이 얼만데 꿈도 꾸지 말라 했다. 나는 그게 다 미움이라고 믿었고 점점 입을 닫았다. 남편 강민수의 폭력이 심해지자 결국 이혼을 결심했다. 그때 뜻밖에도 내 편을 든 사람은 시어머니였다. 법무사 명함을 쥐어주며 같이 가주었고 재판 날마다 내 옆을 지켰다. 설거지하다 손이 물에 불어 퉁퉁해져 있을 때 등을 토닥이며 내 손을 잡던 순간의 온기를 나는 잊지 못한다. 이혼이 성립되고 나는 아들 도윤과 베트남으로 돌아가기로 했다. 공항으로 떠나는 날 시어머니는 낡은 신라면 상자 하나를 내 품에 안겼다. 내가 좋아하잖아, 라면이라도 가져가라는 말에 서러움이 치밀었다. 20해를 살았는데 라면 한 상자가 전부라니 하는 마음에 눈을 들지 못했다. 베트남 집에 도착해 문을 잠그고서야 상자를 열었다. 안에는 포장이 뜯긴 라면 4봉지와 벽돌처럼 단단한 현금 다발 10묶음이 들어있었다. 합쳐서 5억 원이었다. 옆에는 오래 끼운 금반지와 명절마다 보았던 금목걸이 그리고 편지 한 장이 놓여 있었다. 편지에는 처음부터 이렇게 해주지 못해 미안하다는 말이 적혀 있었다. 동네에서 외국인 며느리가 도망갔다는 소문을 들으며 나도 모르게 너를 의심했고, 그러면서도 혹시 아들이 자기처럼 굴면 어쩌나, 동네 사람들이 더 무시하면 어쩌나 매일 밤 손이 떨려 잠을 이루지 못했다고 고백했다. 언젠가 있었던 교통사고 이야기도 나왔다. 술에 취한 아들이 운전대를 놓쳤을 때 내가 먼저 시어머니를 끌어안고 도로 밖으로 밀어냈다. 그날 내가 나를 살렸고 그때부터 너에게 빚진 마음으로 살았다고 시어머니는 적었다. 내가 한국에 올 때 가져온 지참금과 손바느질로 모은 돈까지 모두 라면 밑에 숨겨두었다고 했다. 마지막 줄에는 린아 고생 많았다. 너희 나라로 돌아가 이 돈으로 새로 시작하고 도윤이에게 한국말을 잊지 말게 가르쳐달라. 언젠가 내 묘소에 온다면 신라면 한 봉지만 들고 오면 된다는 글이 또박또박 적혀 있었다. 나는 바닥에 주저앉아 편지를 끌어안고 한참을 울었다. 20해 동안 미움이라고만 믿었던 말과 표정들이 뒤늦게 다른 얼굴로 보였다. 이제야 알았다. 라면 상자는 시어머니가 평생 준비한 사과이자 작별 인사였다는 것을. 그리고 나는 피가 섞이지 않았지만 분명 이 집안의 며느리였다는 것을. 몇 해가 지나 나는 도윤과 함께 한국으로 가 강말자의 묘소를 찾았다. 남은 삶을 감사하며 살겠다고. 그리고 이 이야기를 잊지 않겠다고.